호감 이상을 가지고 있어. 이런 경우에 많이 쓰게 되는데 저 말을 들었으면 아, 네가 본격적으로 나를 꼬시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뭐지? 나한테 관심 있는 건가? 아닌가? 착각이야 이거? 보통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어렸을 때부터 무리짓고 소속되는 것에 안정감을 크게 느끼다 보니까 거기서 아주 버티고 있으려고 눈치가 빨라지게 되거든요. 근데 또 생존형 눈치랑 연애 눈치랑은 다른 경우가 있어. 그지? 올해는 얼타고 있다가 타이밍 놓치는 언니들이 없길 바라는 마음에서 남자가 여자를 좋아할 때 하는 말 TOP6를 준비해봤다. 빠밤! 찰떡 같은 정답도 준비했으니까 꼭 써먹어. 첫 번째, 너 인기 많지? 너 남자 많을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아직까지도 되게 많이 쓰는 말이에요. 특히나 소개팅 나갔을 때 저 말을 한다. 그러면 그냥 빼박 그린라이트야. 애프터까지 술술 이어진다고. 자기 눈에 매력적으로 보이니까 궁금해지는 거예요. 제 주변에 내 경쟁 상대가 많은가 적은가 알고 싶어지는 거지. 근데 여기서 언니들이 나 좋다는 남자는 많은데 이러는 순간 제 사기가 확실히 떨어지게 된다. 말의 의도를 읽었으면 거기에 맞는 대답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 지금 우리는 의도를 읽었잖아. 그러면 정답을 뱉어줘야지. 진짜요? 근데 왜 내 주변에 남자가 없지? 이거야. 주변에 경쟁 상대가 아주 그냥 드글드글 해가지고 막 이렇게 다 해치우고 차지해야 되는 여자한테 다가가는 게 쉽겠어? 평탄하게 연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여자한테 다가가기가 쉽겠어? 특히나 소개팅 경우에는 100% 후자 쪽이에요. 쟤가 나를 엄청나게 좋아해. 아주 그냥 나한테 푹 빠져서 fall in love야. 그러면 어느 쪽이든 상관없지. 내 주변에 남자가 많든 여자가 많든 간에 쟤는 나한테 빠져들었으니까 어쨌든 들어온단 말이야. 근데 만난 지 얼마 안 된 상태다. 그냥 요만큼의 호감, 요만큼의 관심 정도다. 그러면 내 주변에 남자가 없다, 네가 경쟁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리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야 더 쉽게 다가오거든. 내가 다가가는 것보다 남자들이 나한테 다가오길 바라잖아. 알고 있어. 그러면 그 기회를 내가 만들어줘야 돼. 사실 소개팅 같은 데 나가서 남자 많이 만나보셨을 것 같은데, 주변에 남자 많을 것 같은데, 이런 얘기가 썩 유쾌하게 닿진 않잖아요. 근데 이걸 모르는 남자들이 훨씬 더 많아. 내가 저 여자한테 이렇게 치고 들어갈 틈이 있는가 없는가를 이 방법으로 알아보는 남자들이 되게 많으니까 기분 나쁘게만 듣지 말고 아, 쟤가 날 좀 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읽어주면 돼. 정색하지 말라고. 두 번째, 너 요즘 남자 안 만나? 이건 너 왜 연애 안 해? 이거랑 동급이에요. 근황 토크로도 쉽게 물을 수 있는 말이기도 하지만 친구에서 갑자기 얘가 여자로 보여. 관심이 좀 생겼어. 이런 경우에 타이밍을 찝이는 말로도 정말 많이 써. 각을 한번 재보는 거지. 미미한 관심 정도가 생겼는데 내가 여기서 더 밟아봐도 되나? 아니면 브레이크를 잡아야 되나? 괜찮은가? 이걸 알고 싶어 하는 거야.
갑자기 감정이 빵 생겨가지고 훅 빠져드는 경우가 아니라면 내가 본격적으로 작업을 걸기 전에 저 사람한테 이빨이 들어갈까 아닐까를 살펴보게 돼 있어. 거절은 싫고 안 될 관계에서 간쓸게 다 빼주는 건 더 싫으니까. 얌체 같은 게 아니라 다들 그래. 언니들이 여기서 의도를 읽었으면 정답을 뱉으면 돼요. 만나고는 싶은데 로나 때문에 별로 기회가 없네. 의욕은 있으나 만나는 사람은 없다. 이걸 알려주는 게 포인트야. 여기서 괜히 막 자존심 한번 세워봐야지. 나는 못 만나는 게 아니라 안 만나는 거야. 이걸 어필하려고 나 바빠서 연애할 생각 못 해봤네. 나 남자한테 노관심. 이러면 저 사람한테서 여지를 뺏게 된다. 물론 마음에 안 들었어. 친구 이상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어. 그럴 때는 요 방법이 적당한데 그게 아니라면 알아둬야 돼. 저 사람도 나를 엄청나게 좋아해서 저 말을 던지는 게 아닌 만큼 포기가 쉬운 상태라는 거야. 그러니까 틈을 살짝 보여줘야 된다. 잽을 치러 들어올 수 있게. 세 번째, 난 연애할 때 여친이 아프다 그래서 오밤중에 약 사들고 간 적도 있었잖아. 전 여친이나 자기가 연애할 때 잘했던 걸 얘기하는 건 내 여친 되면 나 이렇게 잘해준다니까? 졸라 솔깃하지 않냐? 넘어와봐 좀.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진짜 여러 가지 상황에서 나오거든. 심지어 언니들이 연애를 하고 있어. 그때 누가 언니들한테 작업을 칠 때도 이 방법을 선택해요. 나 연애할 때 이만큼 sweet한 사람이야. 네 남친보다 훨씬 더 잘해줄 수 있다고. 이걸 어필하는데 쓴다니까. 진짜 티클 만한 관심이 아니라 그보다 감정이 좀 더 커졌어. 호감 이상을 가지고 있어. 이런 경우에 많이 쓰게 되는데 저 말을 들었으면 아, 네가 본격적으로 나를 꼬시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괜히 삐딱하게 들어가지고 이 자식 봐라. 나한테 관심 있는 줄 알았는데 왜 자꾸 전애인 얘기를 씹어 하지 말고 아 진짜? 너 의외다. 이 정답을 뱉어주면 저 사람한테 인정과 칭찬을 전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썸으로 관계 발전이 빨리 되겠지. 썸이라면 연애로 되게 수월하게 넘어가는 거예요. 감정이 커지니까 자꾸 관계를 진전시키고 싶은 거야. 그래서 썸 타고 있는 사이에 연애로 넘어가고 싶을 때 저렇게 전애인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 맥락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여자가 남자한테 자기 전애인 얘기할 때나 남자가 여자한테 자기 전애인 얘기할 때는 대부분 좀 안달이 나 있는 상태더라고. 막 이렇게 조급해하고 있는 상태. 눈치 챌 수 있지? 네 번째, 30까지 결혼 못하면 그냥 나랑 살자. 이건 관심이 되게 조금 있을 때부터 어느 정도 감정이 커졌을 때까지 두루두루 쓰게 되는 말인데 아예 관심이 없잖아. 언니들을 인간 말고 여자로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그런 사람은 저 말을 뱉질 않아요. 반대로 그런 사람한테 언니들이 저 말을 해줘도 받아주질 않아. 진짜 친구라면. 친구도 왜 여러 가지가 있잖아. 정말로 철저한 휴머니즘. 우리는 인간 대 인간이야. 이런 사이에서는 저 말을 쓸 수가 없어. 내가 요만큼 작업을 하면 더 특별한 관계로 발전 가능성이 있는 그런 친구 관계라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때는 우리가 잘 만들어가면 되는 거야. 내가 이 대본을 쓰면서 진짜 친구들 있잖아. 얘는 뭘 해도 남자로 안 느껴진다 하는 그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봤어. 너 마흔까지 결혼 못하면 그냥 나한테 장가 와라. 이랬더니 고민을 1초도 안 하고 그럴 바엔 절로 간다 하더라고. 머리 깎고. 진짜 남사친은 쌍욕을 한다. 내가 전날 3명한테 얘기를 했어. 근데 아주 그냥 찰진 욕들이 이렇게 훅훅 들어오더라고. 오고 가는 쌍욕 속에 나는 우정을 확인했다고. 궁금하면 확인해봐. 진한 우정을 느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우리 소원 들어주게 하자. 이거 진짜 얼마나 유치한지 자기들도 알아. 그래서 10대에서 길어봐야 20대 초반까지만 쓰고 그 이후로 넘어가면 쓰는 사람들이 없어요. 왜 있잖아, 술자리에서 흑기사하고 소원 들어주기, 이거랑 같은 맥락이야. 관심이 있으니까 흑기사를 빙자해가지고 소원을 빙자해가지고 어필도 하고 둘이 만날 기회도 만들고 1타 2피인 거지. 근데 이 술자리 게임도 20대 초반이 넘어가면 안 하게 되니까 언니들이 아직 파릇파릇하다면 요 기회를 놓치지 마. 물론 지금은 못하지. 그지? 걔네들 소원이라 그래봤자 기껏해야 보고 싶었던 영화 있었는데 같이 보러 가자, 어디 같이 가달라, 이런 식으로 데이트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당연히 내가 이겼을 때도 내가 똑같은 소원을 말하길 바라는 마음이겠지. 소원을 대가로 나한테 뭔가 부탁을 하거나 내기를 권한다. 그랬을 때 언니들도 그 남자가 별로 싫지 않다면 어디 어디 맛있던데 그거 같이 먹으러 가자, 나 보고 싶었던 영화 있었는데 그거 같이 보러 가자, 이렇게 말해주면 썸으로 되게 쉽게 넘어가는 거야. 쉬운 길 놔두고 우리가 막 굽이굽이 어려운 길을 갈 필요는 없잖아. 그지? 내 소원은 로또 1등인데 이러는 순간 그냥 철벽 철벽. 여섯 번째, 키 작은 남자 어때? 이것도 되게 흔한 편인데 떠보는 거지 뭐. 내가 아무리 작업을 잘 걸어도 저 사람 취향과 내가 정반대다, 이런 경우에는 먹히지가 않거든. 끌리지가 않으니까. 그걸 아는 거야. 가능성이 없다면 자기도 빠르게 접고 싶은 거지. 키가 작은 남자들은 너 키 작은 남자 어때? 너 키 차이 별로 안 나는 남자랑 만나본 적 있어? 이렇게 묻는다던가, 아니면 나이가 좀 차서 경제적인 부분을 의식하게 되는 분들은 요즘에 남자 연봉 6천이 기본이라는 여자들도 있던데, 이렇게 간접적인 질문을 하는 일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이런 질문을 왜 하는데? 내가 나중에 너한테 잽을 본격적으로 쳤을 때, 썸으로 넘어가고 연애로 발전을 했을 때 너무 다른 차이 때문에 상처받고 싶지 않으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해 봤다는 것 자체가 최소한 관심 이상의 감정이 만들어졌다는 거거든. 그때 언니들이 나 남자 키는 신경 안 쓰는데? 그만큼 버는 남자들이 드물지 않아요? 이렇게 정답을 외쳐주면 저 사람은 자신감을 얻어서 나한테 더 적극적으로 다가온다고. 알겠지? 이 6가지로 올해는 얼타다가 정답을 몰라서 기회를 놓치는 일이 없길 바랄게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